새누리당 비례대표 계룡 출신 문화복지위원회 소속 김원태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김기영 의장님과 210만 도민을 위하여 끊임없이 의정활동에 전념하고 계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본 의원에게 제274회 회기 중 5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할애해 주신 것에 대하여 먼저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도정 발전에 동분서주하고 계시는 안희정 지사님과 국가의 동량이 될 인재 육성에 노력하고 계시는 김지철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저는 초선 의원으로서 도민의 의견을 신속하게 행정에 반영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의 5분 발언으로 인하여 집행부에서 신속한 조치를 취해 주시라 믿고 초등교원 10년 순환 전부에 관한 5분 발언을 드리는 바입니다. 존경하는 김지철 교육감님, 논산시 계룡시 근무교원 10년 교원 순환전보 규정은 약 20년 전 교원들의 원활한 인사를 위해 또는 행정적인 편리를 위해서 교원들의 여론 수렴도 없이 도교육청의 일방적인 인사규정 변경으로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때만 해도 대전이라는 대도시에 인접해 있는 이유만으로 당시 나구역에 속한 논산, 금산, 공주, 연기와 인구가 많은 도시라고 천안시와 아산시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런저런 이유로 타 지역은 10년 순환전부 구역에서 제외되고 현재는 논산, 계룡, 공주, 천안만 남아있어 지역발전과 교원들에게 어려움만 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현재는 충남도청과 충남교육청 등 도 단위 기관들이 대거 대전에서 내포 쪽으로 옮겨져 있는 실정으로 특히 논산시와 계룡시는 지리적으로 보더라도 현재 충남에서 제일 오지가 아닙니까? 또한 20년 전의 교통 인프라와 현재 상황을 단순 비교만 해봐도 현재 교통 상황은 전국이 일일 생활권이라는 말이 있듯이 엄청난 발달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때문에 충청남도 어느 지역에서 근무를 한다고 해도 출퇴근에 약간의 불편 사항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큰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사료됩니다. 본의원도 자택인 계룡시에서 도의회까지 출퇴근을 할 때 편도로 약 1시간 20분쯤 소요가 됩니다. 지금까지는 논산 계룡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원들은 10년이 되면 어느 지역으로 전보를 갈까가 아니고 어느 지역으로 방출당할까 걱정이 되어 10년이 돌아오기 전에 내신을 내기 시작하여 자리만 있으면 빠져나갈 궁리부터 한다는 이야기들이 분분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는 교원들은 7년 정도만 근무하면 다른 지역으로 쫓겨가야 하는 불안감과 걱정으로 가정이 안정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자녀들 교육 문제 부분에서도 중고등학교를 어느 학교에 응시를 시켜야 할지 불안해하고 있는 것 또한 현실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논산시 계룡시에 정착하고 싶어도 언젠가는 떠나야 한다는 불안감 때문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 또한 현실입니다. 이렇게 본인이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근무하고 있는 실정인데 어떻게 학생 교육에 열심히 매진하겠습니까? 물론 아무리 좋은 제도라도 양면성이 있는 건 분명한 사실이지만 논산시와 계룡시가 현재 충남에서 제일 오지가 된 지역인 만큼 이 제도가 계속 유지되어야 할 이유가 없다고 본 의원은 생각을 합니다. 하루속히 경합지역에 대한 구역 순환 전보를 현실에 맞게 완화하여 젊고 유능한 교원들이 마음 놓고 어느 지역에서든 근무할 수 있도록 교원 순환 전보 평등의 원칙으로 개선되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저에게 주어진 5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